현재 일본은 무서울 정도로 자연재해가 끊임없이 발생하며 일본인들의 공포심을 극대화시키는 가운데 해안 전문가들조차 파악하지 못한 새로운 쓰나미가 발생했다는 소식에 일본 기상대가 발칵 뒤집어진 모습입니다. 더욱 심각한 상황인 것은 이미 새롭게 나타난 쓰나미의 피해가 일본 전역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었으며 팔월부터 현재까지 바다에서 실종된 일본인만 오백오십 명을 넘어섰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쓰나미의 출현이 해저 폭발의 원인이라는 지질학자들의 긴급 발표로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어진 것입니다. 지난 십육 일 도쿄만 해상에서 서핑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무더기로 바다에 휩쓸려 갑자기 사라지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본 지바뉴스에 따르면 십육 일 정오 지바현 가마가야시의 해안가에서 평소처럼 서핑을 즐기는 동호회 사람들이 영문도 모른 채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갔다는 긴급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휩쓸려 간 사람은 총 여섯 명이며 나머지 네 명은 자력으로 탈출에 성공했지만 두 명은 아직도 행방불명인 상황입니다. 일본 소방대와 해양구조대가 긴급히 출동해 실종자를 찾고 있지만 실종 이튿날 동안 어떤 성과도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미 바다 깊은 곳까지 휩쓸려간 실종자들을 찾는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했지만 실종자 가족들과 서핑 동호회 지인들은 밤새 실종된 두 명의 남성의 행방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해당 사고를 코앞에서 목격한 사람들은 아직도 트라우마에 벗어나지 못한 듯 손을 떨며 충격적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바다에 막 도착했을 때만 해도 사람이 실종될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 오히려 바다를 찾은 서핑 동호회 사람들은 잔잔한 파도 때문에 파도 타기를 하지 못하며 무료함까지 느낄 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한 시간이 지나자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으며 갑자기 파도가 강하게 몰아치면서 서퍼들이 대형 파도를 타는 도중 갑자기 바닷가로 빨려 들어가 두 명의 남성이 오지 못하는 대참사가 발생하고야 말았다고 전했습니다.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당시 상황을 분석한 일본의 해양학자들은 충격적인 분석을 내놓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고 경위를 미루어 봤을 때 이번 파도가 최근 오가사와라 제도에서 발생한 해저 폭발로 인한 쓰나미로 심해 깊은 곳에서 발생한 새로운 형태의 쓰나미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오가사와라 제도의 심해 깊은 곳에서 발생해 기상대가 발견하지 못할 정도의 소형 쓰나미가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쓰나미는 현재로서 레이더 포착이 불가능해 미리 기상대가 예보하는 것은 어려우니 해저 폭발이 발생할 때마다 바다 입수를 전면 금지하여야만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일본 기상대는 해당 사고 지점에 착색제를 뿌려 쓰나미의 경로를 파악하고 있지만 처음 보는 쓰나미에 당황하는 모습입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바다에서 발생하는 실종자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한국 해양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실종자들을 찾아야 한다는 황당한 여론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 전역에 새로운 산발형 쓰나미가 발생하면서 벌써 수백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고야 말았다. 결국 일본은 휴양지에서도 긴장을 늦추지 않으면 사람이 휩쓸려 가는 것인가? 한국으로의 피난을 농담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한반도만이 일본인들이 살 길이다. 보도에 따르면 쓰나미 때문에 실종자가 작년보다 삼백 퍼센트가량 많아졌다고 한다. 이제 코로나보다 서핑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가 되는 것이다. 최근 한국의 확진자 숫자를 보고 조롱했지만 오히려 한국인들이 서핑 때문에 죽는 일본인들이라며 놀릴 것이 틀림없다. 결국 도쿄 앞바다를 시작으로 일본인들이 두려워하던 일본 침몰이 현실화된 것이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산발형 쓰나미가 계속해서 도쿄만을 닥칠 것이라고 분석하면서 일본의 미래가 암울한 상황이다. 한국보다 뛰어난 기상대가 있어도 일본은 막질 못하는 것인가? 한국 도움 따위는 없어도 된다고 말하던 일본인들까지 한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전문가 파견을 요청해야 한다고 소리치고 있다. 만약 한국 정부가 우리 일본을 위해 해양학자들을 파견해준다면 반드시 보답을 할 것이다. 한국이 일본인들과 잘해볼 생각이 있다면 당장 와야 한다. 한국의 다이너마이트가 오가사와라 제도 심해에서 폭발해 쓰나미를 유발한 것이다. 그동안 쓰나미가 없었는데 올해 유독 심한 건 일본이 천벌을 받은 게 아니다. 한국인들이 우리 일본의 소심한 복수를 하는 것이니 우리는 코웃음 치며 비웃으면 되는 것이다. 이게 사실이라면 또 한국이 일본의 기술력을 이기지 못해 열등감에 빠진 것이나 마찬가지다. 쓰나미를 만들 기술력에 다른 연구를 했다면 조금이나마 일본과 동등한 기술을 가졌을 텐데 말이다. 즉각 일본 정부가 심해에 잠수함을 보내서 한국산 폭탄을 찾아야 할 것이다. 한국인들이 우리 일본인들은 극도로 혐오해도 이번 쓰나미 영상을 틀어준다면 분명 아낌없는 지원이 올 것이라 믿고 있다. 왜 한국인들은 가만히 있는 일본인들을 극도로 싫어하는지 면전에다 묻고 싶을 따름이다. 우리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도 한국이 거부하고 있다. 한국인들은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고 있는 게 확실하다. 차라리 한국 앞바다에서도 쓰나미가 발생해 수백 명의 인명사고가 일어나야 우리의 마음을 알 것이라 생각한다. 일본의 유능한 과학자들을 모아서 인공적으로 쓰나미를 만들 방법이 없는가? 이번 쓰나미로 한국의 마음을 확인할 기회라고 생각한다.
한국 정부가 우리와 사과하고 우방국으로 지내고 싶다면 한국이 먼저 일본을 도와야 할 것이다. 그동안 수출 규제로 심각한 타격을 입은 나라는 한국이며 오히려 일본은 중국과 친해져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다. 한국인 과학자들이 세계적으로 우수한 것은 사실이지만 현재 한국은 신규 확진자가 삼천 명을 넘어섰다고 들었다. 혹시 바이러스를 가진 한국인들이 일본에 입국한다면 패닉에 빠질 것이 틀림없다. 확진자가 많은 한국보단 친일 국가인 대만이 낫지 않을까? 솔직히 인정하긴 싫지만 한국이 우리보다 뛰어난 해양기술력을 가진 것은 사실이다. 이에 한국 정부의 아무런 비용 없이 공짜로 우리 일본에 파견할 방법이 없을까? 한국인들은 일본을 골탕 먹이기 위해 천문학적인 금액을 불러서 기시다 총리를 당황하게 만들 것이다. 과거에 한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일본을 위해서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말하지 않았나? 우리 일본이 소원을 말한 적 없으니 지금 한국 과학자를 보내라고 말을 해야 한다. 한국이 아무리 뒤통수 치는 나라여도 과거에 서약이 있기 때문에 들어줄 것이 틀림없다. 최근 새로운 쓰나미로 인해 실종되는 사람들이 급속도로 늘어만 가고 있다고 들었다. 이 같은 상황에도 기상대는 아무것도 대비책을 마련하지 않는 것인가? 한국 기상청보다 열 배나 많은 예산을 쓰고 있지만 오히려 한국의 레이더가 더 정확한 예측을 하고 있잖아. 한국인들이 우리 일본인을 좋아하지 않는 건 익히 들어서 알지만 새로운 쓰나미를 막기 위해서라도 한 번만 도와줬으면 한다. 만약 이대로 돕지 않고 방관한다면 한국의 방파제인 일본 열도가 무너지고 말 것이다. 결국 방파제가 없으니 한반도는 심각한 타격을 입는 것이다. 우리 일본은 자연재해로 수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지만 한국과는 비교도 안 될 인프라 시설을 갖추고 있다. 우리는 한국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으며 오히려 한국이 우릴 동경하고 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